상하이 종합지수는 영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한 삼천오백사십칠 점 삼사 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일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한 만 사천사백오십일 점 삼팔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최근 증시 하락세가 거듭되는 가운데 장 초반 약세 분위기가 이어지며 상하이 지수가 삼천오백 포인트에 근접하는 등 불안한 투자 심리가 이어졌으나 초대형 투자자 등 기관 투자자들의 단기 하락에 따른 전략적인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 반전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국 상무부의 정책 언론 브리핑에서 올해 자연재해 및 코로나십구 사태 등으로 소비자 물가 상승이 우려됨에 따라 이를 해소하기 위한 정책을 마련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대부분 업종이 상승하는 가운데 광군제 등 쇼핑 시즌 임박에 따른 식음료, 제약주 등 내수 소비재주가 강세를 보였고, 원자재 가격 하락에 따른 반사이익이 기대되며 아이티 부품 및 장비주들이 동반 상승했습니다. 소비재 중 안기염호, 이리시럽 등 식음료가 상승했습니다. 정부 당국의 탄소 중립에 대한 투자 확대로 인해 융기 실리콘 자재, 통위가 상승했습니다. 오십육억 위안대 기관성 매물이 보험, 전자설비, 은행 등 업종 순으로 출회되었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약 사십칠억 위안 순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쓰촨 신에너지 동력이 리튬 인산철 프로젝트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동사는 비야디와 사천 도로교량건설그룹과 마베니족 자치현과 합자회사를 설립해 마베니족 자치현 내 인광자원과 리튬 인산철 프로젝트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총 자본금 십억 위안 중 동사는 이억 위안을 투자해 약 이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할 예정입니다. 이에 금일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완커의 일 분기에서 삼 분기 순이익과 삼 분기 순이익이 모두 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부동산 판매 규제로 인해 판매가 제한됐으며 개발 위주의 사업 전략에서 개발, 경영, 서비스 모두를 아우르는 전략을 추진하며 동사의 실적이 하락했습니다. 이에 금일 동사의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닝더스다이가 테슬라에 총 사십오 기가와트시 규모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해당 배터리는 주요 모델인 모델 쓰리와 모델 Y에 탑재될 예정이며 총 약 팔십만 대 규모의 차량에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에 금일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